안녕하십니까. 부산힘찬병원 관절센터 송의섭 원장입니다. 오늘은 어깨에서 발생하는 가장 흔한 질환인 회전근개 파열에 대해 설명해 드리고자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어깨 관절은 이제 인체에 있는 관절 중에서 가장 운동 범위가 넓은 관절입니다. 이는 반대로 가장 많이 사용하고 과부하되는 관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어깨의 움직임, 즉 회전을 도와주는 근육, 힘줄 이 네 가지가 있는데 이것을 회전근개라고 하고 이 힘줄이 파열되었을 때 회전근개 파열이라고 합니다. 회전근개 파열의 증상은 처음에는 이제 야간에 통증이 심하고 이로 인해서 밤에 자주 깨게 됩니다. 당연히 어깨를 움직일 때 통증이 심하고 특정 방향의 운동이 어렵습니다. 팔을 어깨 위로 들어 올릴 때 불편하거나 통증이 발생하게 되고 선 자세보다는 누운 자세에서 더 통증이 나타납니다. 팔에 힘이 없고 팔을 들어 올릴 때 통증이 심하게 나타나게 돼서 근력이 약화되고 움직임이 제한 등이 나타나서 일상생활에 많은 불편함이 느껴지게 됩니다. 오십견과의 차이점이 좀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가장 흔하게 알고 있는 어깨 질환을 오십견이라고 합니다. 오십견은 이제 나이 50세에 생기는 어깨 질환이라고 해서 오십견이라고 불려져 있는데 의학적 정식 명칭은 유착성 관절낭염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이제 어깨 관절의 움직임이 굳어져서 어깨를 들거나 뒤로 돌리기가 어려운 상태를 의미합니다. 오십견 증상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통증이 심하지가 않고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뒷주머니에서 지갑을 꺼내기 힘들거나 아니면 화장실에서 대변을 이제 처리하기 힘들 때, 그리고 여성분들은 이제 속옷, 이제 브래지어 같은 걸 풀기 힘든 증상 같은 경우가 초반에 나타나고, 이제 어깨가 이제 뒷짐지는 거, 옆으로 움직이는 거 같은 경우 굳어서 잘 안 움직이게 되는데, 이제 회전근개 파열과의 차이점은 이제 통증이 심하지 않고 어깨가 굳는 증상, 즉 한마디로 통증이 심하진 않지만 어깨가 약간 굳어져 있는 것, 그것은 오십견 증상이고, 회전근개 파열은 통증이 심하게 나타나는 게 약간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회전근개 파열로도 이제 어깨 관절의 움직임이 제한되거나 경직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서 회전근개 파열 증상이 있을 때 오십견 증상이 동반될 수 있어서 정확한 정밀 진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회전근개 파열이 이제 진단을 위해서는 이제 단계적인 검사가 필요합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단순 영상 촬영, 흔히 말하는 엑스레이를 촬영해서 어깨 관절의 전체적인 구조, 골극, 퇴행성 변화, 석회 침착 등을 볼 수 있고요. 그 후에 어깨 관절 신체 검진을 해서 수동적 또는 능동적 관절 운동 제한, 충돌 징후라든지 회전근개 자극 검사 등 신체 검진 등을 통해서 회전근개 파열을 추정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엑스레이나 신체 검진만으로는 확실히 진단되지 않아서 회전근개 파열 가능성이 높으신 분들은 추가적인 영상 검사가 필요합니다. 흔히 알고 있는 엑스레이나 CT에서는 이제 회전근개 같은 힘줄, 즉 말랑말랑한 연부조직들은 볼 수 없었기 때문에 그걸 볼 수 있는 초음파나 MRI 같은 정밀 검사를 통해서 파열을 확인할 수 있고, 이 영상학적으로 이제 회전근개 파열을 확인하게 된다면은 회전근개 파열을 확신할 수 있게 됩니다. 회전근개 파열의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회전근개 파열이 진단되었을 때 이제 많은 환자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수술을 할 것이다, 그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요. 근데 무조건적으로 수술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1차적으로는 소염제 등을 통한 약물요법, 더운 찜질, 신장운동, 근력 강화 운동 등을 실시합니다. 한마디로 수술을 하지 않고 보존적 처치가 1차 치료가 되고, 그 이후에 수술적 치료를 의뢰할 수 있습니다. 보존적 치료 중 하나인 운동치료 중에서 이제 유의를 해야 되는데, 첫 번째로는 이제 모든 운동은 통증을 유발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이를 시행해야 되고, 두 번째로는 충돌 현상을 야기시킬 수 있는 범위, 즉 한마디로 그 특정 각도에서 통증 같은 경우가 발생할 경우에서는 그 각도를 약간 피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운동치료 외에도 흔히 알고 있는 주사요법, 스테로이드라든지 콜라겐 등의 이제 주사치료를 할 수가 있고, 체외충격파 치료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보존적 처치를 할 수가 있는데, 부분 파열에서 70에서 80% 정도는 비수술적인 보존적 처치, 방금 얘기했던 물리치료나 아니면은 이제 운동요법, 아니면 주사, 먹는 약으로 치료가 가능한데, 만약에 3개월에서 1년 정도 치료를 해보고 증상 호전이 없으면 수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분 파열이 아니라 MRI 상에서 완전 파열 등 또는 심하게 벌어져 있는 소견이 관찰된다면은 가능한 빠른 시일 내에 수술을 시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술 같은 경우에서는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는 관절경, 흔히 이제 관절 내시경이라고 이제 표현을 많이 하는데, 관절 내시경을 사용해서 힘줄을 원래 위치에 봉합해주는 관절경화 회전근개 봉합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수술을 걱정하는 것 중 하나가 이제 절개 부위가 크고 이제 많이 짠다고 해서 걱정을 하시는데, 이 관절 내시경을 사용하게 되면은 상처가 크지 않고 약 1cm짜리 구멍 한 4개에서 5개 정도만 뚫어서 카메라와 도구를 집어넣어서 크게 절개하지 않습니다. 관절 내시경을 사용해서 이제 힘줄이 이제 정상 위치에 봉합을 해주고, 그 위에 이제 염증 부분을 정리해주면서 견봉화 골극이라고 하는 튀어나와 있는 뼈돌기 등을 정리해주는 견봉 강압술 등을 동반할 수가 있습니다. 봉합술 이후에 힘줄이 회복되는 기간 동안에는 이제 3주에서 6주 정도 보조기 착용을 해야 되고, 이후에 단계적인 재활치료, 운동치료를 하게 됩니다. 어깨에 통증이 있다고 무조건 회전근개 파열로 진단되는 것도 아니고요. 회전근개 파열이라고 하더라도 무조건 수술이 필요한 상태는 아닙니다. 하지만 너무 늦지 않은 시기에 적절한 진단을 해서 치료를 받는다면 더 악화되기 전에 상태를 호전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 옛말에 호미로 막을 거를 가래로 막는다는 말이 있듯이 어깨 통증 및 불편한 증상이 지속된다면 너무 참지 마시고 정형외과 진료를 통해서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고 건강한 관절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부산 힘찬병원 관절센터는 언제나 환자분들의 관절 건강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